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지금 고린도에 왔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보면 참 여러 이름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또 여러 지명이 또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덴이 나오고 고린도가 나오고 또 본도가 나오고 글라, 또 이달리아가 나오고 이렇게 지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람으로는 바울이 나오고 아굴라가 나오고 글라우디오가 나오고 또 브루스길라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 아굴라라는 사람이 본도에서 났다, 이 말은 여기서 말하는 본도, 본도는 바로 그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탈리아야, 여러분 이탈리아 어, 아시겠죠? 어, 어, 그리고 여기에 낯선 이름 글라우디오가 나오는데 이 사람은 로마 황제를 이야기합니다. 글라우디오라는 사람이 로마 황제이었을 때에 에, 바로 로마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은 떠나라 이렇게 바로 명령을 해서 브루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이제 로마에서 고린도로 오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바울은 아덴에서 고린도로 갔고 아굴라와 브루스길라 부부는 로마에서 고린도로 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지금 습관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그는 여러 상황과 형편에 눌려 그저 그렇게 지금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상황인 것을 이 성경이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소위 영적 침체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바울 사도가 지금 사도의 일을 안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가 지금 영적 침체 속에서 사도의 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습관적으로 그냥 하고 있는 거지 생명력이 충만해서 사역을 하고 있지는 않다고 하는 것이죠. 그 여러분, 여러분이 삶을 이렇게 살아갈 때에 하던 일을 여전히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 일을 생명력 있게 충만하여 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지요. 뭐 그저 그렇지 뭐 이렇게 우리가 대답하곤 하는 삶을 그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일을 맡기셨죠. 바울 사도는 사도의 일을 지금 맡아서 그 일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역할들을 지금 맡아서 하고 있는 줄 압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일상적인 습관을 쫓아서 그냥 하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언제나 충만해서 바로 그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늘 영적 침체를 우리는 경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바울이라고 하는 우리가 인정할 만한 그런 뜨거운 신앙을 가진 사람, 또한 영적 경험을 가진 사람, 수없이 많은 환경과 또 문제 속에서도 침체되지 않고 그것을 뚫고 나갔던 그런 신앙적 영웅적인 행보를 보였던 바울일지라도 영적 침체 가운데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이 영적 침체에 빠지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 침체 가운데 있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둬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영적 침체에 빠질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그 기간이 너무 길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어, 습관이 되고 그것이 하나의 에, 바로 나의 인생이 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고착화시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침체를 밟고 일어나 또 그리스도인의 삶을 걸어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허락한 모든 어, 바로 일을 우리는 성경이 말씀하는 것 같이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는 충성하며 사셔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충성이라는 의미는 영어로 보면 faithful 그래갖고 믿음이 충만한 상태를 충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믿음이 충만해서 하는 거죠. 의심이 있거나 혹은 머뭇거림이 있거나 혹은 타협이 있거나 뭐 적당히 하거나 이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충만해요. 예수에 대한 믿음이 충만해요. 성령으로 충만해요. 말씀으로 충만해요. 소망으로 충만해요. 사랑으로 충만해요. 어, 이렇게 에, 에, 바로 맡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이 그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영적 침체는 언제든지 또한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영적 침체가 찾아오는 것을 이상하게 여길 필요는 없지만 그곳에 여전히 머물지 않기 위해서 영적 침체에 바로 벗어나는 성경적 방법을 늘 우리는 알고 있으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배가 고프면 배고픔을 해결하는 방법이 뭡니까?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배고프면 뭐 해야 돼요? 여행 가는 게 아니에요. 배고프면 밥 먹어야죠. 어, 아주 간단한 거잖아요. 어, 여러분, 영적 침체에 빠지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뭐 해야 될지를 몰라요. 예. 어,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영적 침체에 대한 대비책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영적 어, 어, 침체에 빠졌을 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어, 대비책대로 사는 것이 훈련이 안 돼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어, 아는데도 그렇게 안 합니다. 그러니까 몰라서 안 하는 사람이 이 대다수이지만 알아도 훈련이 안 돼가지고 그렇게 못하는 것이죠. 못하는 것이죠. 전 어렸을 때 이런 생각을 늘 할 때가 있었어요. 겨울이 되면 이제 시내버스 타고 학교를 가는데 빙판길이면 차가 이렇게 미끄러지잖아요. 그런 일이 많았, 요즘도 있지만 옛날에는 더 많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제설이 잘 안 되니까. 어, 그래서 그냥 그 반대편 차가 미끄러워가지고 탁 부딪힌다든가 우리 차가 미끄러가서 다른 차 부딪히거나 뭐 이런 것을 상상하면서 아, 이때가 되면 아, 내가 이렇게 해야지 막 생각을 합니다. 아, 그 혼자 속으로 생각을 하죠. 근데 실제 차가 부딪힌 적이 있어요. 반대편에서 시내버스, 제가 타고 있는 시내버스에 차가 밀려가지고 와가지고 우리 탁 부딪히는 거죠. 근데 그때 제가 했던 행동은 뭐냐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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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밖에 안 했었던 것 같아요. 어, 딱 부딪히는 거죠. 그러니까 평상시에 훈련이 돼 있다면 뭔가 하겠지만 생각하고 있다고 그래갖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알고 있다고 해갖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영적 침체가 언제든지 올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과 제가 인정해야 합니다. 나같이 어, 기도 많이 하고 나같이 성경 많이 알고 나같이 헌신적인 사람한테 영적 침체가 올 수 있냐? 영적 침체는 게으른 사람들, 나태한 사람들, 뭔가 어, 정신적으로 힘이 없는 사람들, 뭐 연약한 이런 사람들한테나 오는 거지, 나는 아, 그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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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몰라도 돼. 이렇게 여러분 그 장담하시면 안 돼요. 바울에게도 왔답니다. 어, 여러분하고 저하고 바울하고 비교해 보면 그 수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지 않겠어요? 바울이 시험 영적 침체에 빠졌다.
바울이 우울해졌다. 어, 바울이 그저 그런 인생을 살았다. 그럼 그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말이 안 되는 일이 바울에게도 일어났답니다. 여러분에게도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나면 아, 내가 바울급은 되나 보다, 이렇게 여러분이 그 이해해 주십시오. 인정해 주십시오. 아, 나도 영적 침체에 빠질 수 있어. 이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내버려 두지는 마십시오. 영적 침체는 여러분 암하고 비슷해요. 암하고 비슷해요. 어, 우리 몸에 여러분 그, 그 영적 침체가 딱 오면 암세포가 우리 몸에 있는 것과 똑같은데, 여러분 그 암이 우리 몸에 <clears throat> 발병하는 이유는요, 뭐 의사들이 수천 가지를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암이 일어나는 이유가 수천 가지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정확한 걸 모른다는 말이에요. 예, 정확하게 모르는 거예요. 그 말이 많으면 정확하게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들도 정확하게 암이 왜 발병하는지 그 원인을 어, 여러분 잘 모릅니다. 모릅니다. 어, 근데 어쨌든 암이 이렇게 생기게 되면은요, 일어나는 증상이 있어요. 어, 증상이 뭐냐면 이 암덩어리가 바로 우리 머리의 명령에, 명령과 통제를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갖고 이, 이 암이요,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세포들은 우리 뇌의 에, 에, 명령과 통제를 받습니다. 모든 어, 음, 그, 어, 세포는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그, 이, 그 위장에 있는 세포가 있는데 머리가 너 위장에서 난 세포니까 너는 위장의 기능을 하는 세포로 그렇게 자라야 돼, 이렇게 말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 세포는 우리가 아는 것 같이 이렇게 하나 띄어갖고 어, 하면 이거하고 복제를 해요. 그러니까 이, 그 우리가 옛날에 뭐 양이 있잖아요. 양, 양 안에, 양에게 있는 세포 하나를 어디 세포든지 하나를 띄어가지고 그놈을 배양하고 증식하면 이게 나중에 양 한 마리가 되는 거예요. 어, 놀랍죠? 어, 놀라운 거예요. 지금 과학이 이렇게 발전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세포 중에 손가락에 있는 세포 하나 띄어갖고라도 이거 가지고 증식하면 온몸을 가진 그 사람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굉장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생각하잖아요. 손가락에 있는 세포는 손가락만 만들고 손가락 기능만 하고, 음, 또 눈에 있는 세포는 눈에만, 음, 눈 역할만 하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는 왜 그렇게 하냐면 머리가 그렇게 명령하니까 통제를 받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죠.
어, 근데 암은 어쩌냐면요, 암은 위에 암이 딱 생기잖아요. 그러면 머리에 통제를 안 받아요. 명령을 안 받아요. 자발적으로 지가 어, 어, 그냥 어, 증식해요. 자라버려요. 그래가지고 위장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위장이 해야 될 기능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지 맘대로 어, 그곳에서 자기 왕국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바로 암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결국은 온 몸을 자기 암덩어리로 만들어요. 암, 암, 암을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 위장에 있던 암이 점점점 해갖고 간으로 전이되면 그것도 자기 암만, 이, 이 암세포만 증식하는, 계속. 그러니까 결국은 어, 온 몸을 암으로 그냥 전이시켜서 결국은 몸 전체를 죽이고 사, 자기도 죽는 거예요. 이게 예, 암인 것 아니겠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누구의 명령과 통제를 받아야 되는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과 통제 아래 있어야 되잖아요. 어, 말씀의 명령과 통제 아래 있어야 되죠. 성령의 명령과 통제 아래 있어야 되죠. 근데 영적 침체에 빠지잖아요. 그러면 자기 자신을 자기가 지배해요. 음, 어, 자기 성격이 자기를 지배해요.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자기가 자기를 지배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는 자기의 죄성이 자기를 지배해요. 그래서 영적 침체에 빠지면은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기, 하지 않아야 될 일을 막 해요. 어, 그래서 영적 침체에 빠지면 이게 악순환이 되는데 그런 일을 해놓고 어, 후회해요. 그 더 큰 우울감에 빠져요. 더 큰 좌절감에 빠져요. 다시는 안 해야지 하고 결심하지만 또 반복해요. 그래가지고 어, 침체되는 거죠. 기도해야 된다는 거 알아요. 근데 안 돼요. 어, 말씀을 제대로 드려야 하는 거 알아요. 근데 예배 시간에 딴짓해요. 들어오지 않아요. 아니, 듣기는 하는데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들어요. 참 희한하죠? 어, 듣고 싶은 말만 들어요. 그래가지고 예배 시간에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상처받아요. 여기 영적 침체에 빠지면 그래요. 어, 희한하죠. 어, 어, 그 이유가 뭐냐면 암세포랑 바로 영적 침체가 바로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영적 침체가 오는 원인은 여러분 정확하게 이것 때문이야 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어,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만 우리가 보면 바울 사도가 왜 영적 침체에 빠졌을까 이렇게 보면 그 핵심은 뭐냐면 지속적으로 하나님, 하나님에게 영향을 받는 상태가, 상태가 아니라 환경과 상황에 영향을 받는 상태 가운데 자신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이곳에 왔는데 먼저는 바울이 너무 육체적으로 어, 지친 상태에 있는 거예요. 피곤한 상태에 있는 거죠. 어, 그 엘리야도 영적 침체에 빠지거든요. 근데 그가 어떤 상태이냐면 너무너무나 피곤한 상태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육체적으로 너무 피곤한 상태에 있잖아요. 어, 그러면 영적 면역력이 여러분 떨어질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잘 먹고 잘 자야 돼요. 한없이 자면 안 되고 또 한없이 먹으면 안 돼요. 어, 예, 적당하게 먹고 적당하게 자서 자기의 육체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꼭 필요한 거죠. 성경에서도 하나님은요, 우리, 우리 육체가 건강하게 유지되는 거에 관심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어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이후에 특별하게 그들의 건강에 대해서 늘 말씀하셔요. 그들에게 건강을 이야기할 때요, 이야기하는 가장 핵심적인 것이 뭐냐면 물 좋은 거 먹어라, 이거 가르쳐요. 물 잘 마셔라. 그리고 음식 제대로 먹으라는 거죠. 이걸 가르쳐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요, 그, 그 요즘은 그 여자분들, 가임기에 있는 여자분들 가운데 그 불임이 많잖아요. 불임이. 성경에 나와 있어요. 왜 불임이 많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물을 잘못 마시기 때문에. 요즘 아가씨들이 그 뭐 결혼하신 분들도 이렇게 건강한 물 이렇게 마시는 것이 아니라 어, 안 건강한 물을 마시, 대대면 커피 마시고, 요즘은 또 여자분들이 술도 좋아하대요. 어, 술 먹는 여자분들이 그렇게 그 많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 남자 몸하고 여자 몸하고 그 훨씬 여자 몸이 술에 약하다는 거를 아시잖아요. 약합니다. 뭐 담배도 약하죠. 그러니까 먹는 거 정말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 누가 술 먹는지 아세요? 그 실험을 해봤잖아요. 쥐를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여기다가 물을 놔두고 여기다가 술을 놔뒀어요. 어, 그랬더니 여러분 쥐가 와서 뭘 먹을까요? 그냥 물 마셔요. 이렇게 물 그냥. 술 안 먹어요. 물 먹어요. 근데 어떤 쥐의, 쥐가 술을 먹냐면 막대기 갖고 와서 막 스트레스를 줘요. 막. 그러면 이 쥐가 스트레스 받잖아요. 하고 내버려 둬봐요. 그 물하고 술하고 놔두면 뭘 먹을 것 같아요? 술 먹어요.
요즘 그 여자분들이 너무 <laughs> 스트레스가 많은가 봐요. 그러니까 술 먹어, 술 먹어. 예. 어, 건강하지 않다는 증거잖아요. 어, 두 번째로 왜 지금 바울 사도가 영적 침체에 빠졌냐? 외로워요. 혼자 있어요, 혼자. 예. 그, 우리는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해요. 뭐 기도하는 시간, 골방에 들어가서 해야 될 시간, 산책하는 시간, 어, 이런 주님과의 데이트하는 시간, 이런 혼자 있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 여러분과 저에게 특별한 시간이죠. 음, 어, 우리의 삶은 기본적으로 어, 공동체를 이루어 살도록 하나님이 디자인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을 만들어 놓으시고 독처하는 게 좋지 않다 하시고 어, 어, 배우자를 만드시죠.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죠. 어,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건 뭡니까? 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할 때는 개인적으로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사역을 할 때는 함께 하는 게 좋아요. 이걸 가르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을 때는 어, 여러분 혼자 하는 게 참 좋습니다. 하지만 사역을 할 때, 삶을 살아갈 때, 그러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건 삶을 살아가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거잖아요. 가정을 이루며 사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 땅을 정복하고 다스려, 이건 사역하는 거잖아요. 이거 할 때는 반드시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함께 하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무슨 일 하든지요, 함께 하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근데 바울 사도가 사도의 일을 하는데 지금 고린도에, 고린도 오기 전까지는 항상 함께 했어요. 근데 고린도에 와갖고는 지금 혼자 된 거예요. 더 나아가 바울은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당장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됐어요. 잠자리, 의식, 이 의식, 의식, 이제 그 의, 의자는 빼고 식주가 문제인 거죠. 이제 먹고 자는 게 문제인 상황에 빠진 거죠. 그 얘기는 지금 선교비가 없는 상황이에요. 어, 그 전까지는 후원을 받아서 선교를 했어요. 근데 선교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 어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어, 물질적 어려움이 그를 영적 침체에 빠지게 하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 선교사를 파송할 때는 반드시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이 뭐냐면 후원교회가 있냐는 거예요. 후원교회 없는 선교사는 파송하지 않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어, 그, 그 하나님은요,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어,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잠자리 이 부분에 늘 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을 축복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놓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에 여러분이 너무 어려우면 하나님 앞에 특별히 매달리세요. 어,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 침체에 빠지는 요소를 갖고 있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물질적 훈련을 위해서 어, 여러분 물질적 어려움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일상은 하나님은 물질적 어려움을 여러분에게 주시는 분은 아니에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이셔요. 어, 여러분 혹시나 물질적 어려움이 여러분에게 왔는데 여러분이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분별해 봤더니 아, 이건 나를 시험하시는 거야. 훈련 기간이구나. 어, 여러분 이해, 이렇게 이해가 되지 되면은 여러분 감당하세요. 아멘하고. 어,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이건 훈련이 아니에요. 어, 나에게 기도하라는 신호예요. 하나님께 구하라는, 어, 하나님께 엎드리라는, 하나님의 아버지라는 것을 경험하라고 내게 주신 기회로 여러분이 보이시면 여러분 엎드리세요. 중요한 것입니다. 왜 바울 사도가 영적 침체에 빠졌을까요? 실패의 경험 때문에 그래요. 아덴에서 실패했거든요. 실패의 경험을 가지고 지금 고린도에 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근데 실패의 경험은 그냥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요소가 되는 건 아니에요. 실패의 경험이 나를 사로잡아 버리면, 어, 그렇죠. 어, 근데 실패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예요. 여러분, 실패 없는 성공은 없거든요. 실패한 사람만 여러분 성공의 기쁨을 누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아덴에서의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가에 대한 냉철한 여러분 분석, 판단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마지막으로는요, 아, 낯선 환경이었어요. 시간이 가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 지금 바울 사도가 있는 고린도 지역은 지금 나라로 보면 그리스 나라예요. 그리스 나라. 여러분, 그리스는요, 우리나라보다 산이 더 많아요. 산악지예요. 더 험해요. 어, 여러분, 우리나라는 빨리 통일 왕국을 이루었어요. 어, 그래서 우리는 통일 신라 이후에 이 나라가 한 나라였어요. 한 나라. 한 나라였어요. 하지만 그리스는요, 어, 나라가 하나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아요. 이렇게 산, 이렇게 산들이 다 막, 막에 있어가지고, 높은 산이 막에 있어가지고, 도시 도시가 조그마한 도시 도시, 그래서 어, 우리가 도시국가라고 이야기하죠. 도시국가. 뭐 스파르타, 아테네, 뭐 그리스, 다 이 도시국가입니다. 그래서 다 각각 달라요. 다, 각각 달라요. 어, 문화가. 어.
어, 시간이 많이 가버렸네요. 어쨌든 어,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도 영적 침체에 빠질 수 있다. 그러나 내버려두면 안 된다. 시간을 길게 끄면 안 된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영적 침체를 벗어나게 하는 성경적 방법을 우리가 함께 배우면서 영적 침체에서 일어나는 그런 복을 누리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생각하며 이 아침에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저 그런 인생을 우리가 살고 있다면 그것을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주님, 뜨겁게 살게 해주십시오. 충만하게 살게 해주십시오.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소망과 사랑으로 성령으로 말씀으로 예수로 충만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가정과 직장과 성도들을 위해서 여러분 중보해 주십시오. 에, 특별히 오늘 그 박영덕 권사님이 그 항암 치료를 받습니다. 사 차 항암 치료를 받는데 여러분 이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동부 우리 윤덕진 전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실 때 지금 좀 휴가를 갔습니다. 우리 윤덕진 전사님의 건강한 휴가, 쉼이 있는 휴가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사 순장들을 위해서 우리 아동부 한 명 한 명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용봉마을을 위해서 또한 기도할 때 마을 양순장 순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 이 민족과 북한과 열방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좋으신 주님께 이 아침에 통성으로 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